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팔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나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갑작스럽게 제 전화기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의 스마트폰이 막 울릴 때가 있습니다. 동시에 울리면서 이런 메시지가 와요. 송파구에서 배회 중인 사십 대 후반 남성 이강천 씨를 목격하신 분을 찾습니다. 길을 지나가다도 한 번씩 보게 되는 현수막에 크게 이렇게 쓰여 있는 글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목격자를 찾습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사람이나 어떠한 사건의 목격자를 찾고 있을까, 그 심정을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까움이 느껴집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목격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는 목격자예요. 우리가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 이 말씀을 하나님의 살아계신 진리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는 한 가지 사건에 대한 공통된 목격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 누군가 너무나도 애타게 찾고 있는 목격자라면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얼마 전에 뭐든지 다 있는 다이소라는 마트에 제가 간 적이 있습니다. 아내가 꼭 필요한 게 있다고, 그래서 아내에게 잘 한번 찾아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저도 내가 뭐 필요한 것 없나 이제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찾는 물건이 딱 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목격을 한 겁니다. 그래서 효자손을 들고 막 뛰어갔습니다. 당신이 찾던 게 여기 있어! 라고요. 예, 얼마나 좋아하던지.
아, 목격자는 내가 보고 들은 무언가가 있다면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는 자율적 의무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자연적인 부담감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진리를 알려야겠다는 자율적인 의무감이 있습니까? 목격자들이라면 크든 작든 그러한 부담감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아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공생애, 특히 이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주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기와 함께 지내는 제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랍비나 또는 위대한 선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제 누구로 인정합니까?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일 절을 보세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어떻게 나타내십니까? 비로소 나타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때, 이 시점으로부터 비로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셨다고 그래요. 왜 이때입니까? 예수님이 이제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죽어도 다시 하나님께서 살리실 예수, 예수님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은 자기가 말씀하셨던 대로 그 유월절 붙잡히시고 처참하게 죽으셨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그 곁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예언을 귀담아 들은 사람이 있습니까? 찾아볼 수 있나요? 보이질 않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예수님이 체포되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람들, 제자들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가까이에서 서너 번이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 죽으시고 장사가 된 후 안식일이 지나서 무덤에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일 절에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이 다 되어 돌아가셨기 때문에 미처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할, 그리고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만나볼 기회를 갖지 못했어요. 자기들이 존경했고 사랑했던 예수에게 그 표현 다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고인에 대한 예를 갖추기 위해서 안식일이 지나지마, 지나자마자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께 발라드리려고 비싼 향품을 구입했어요. 자, 지금 이 여인들이 예수님께 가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은 예수님에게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예요. 다시 말하면 죽어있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여인들은 이 부활절 아침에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로 따지면 주일 이른 아침입니다. 아직 해가 동트기 전 이른 새벽이에요. 일찍 해 돋을 때 무덤을 향해 가면서 서로 여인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 보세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와, 이렇게 아침 일찍 걸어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데 누가 거기 있을까? 누가 우리를 위해서 무덤에서 돌을 굴려주지? 아무도 없어서 그냥 허탕치고 돌아오는 것 아니야? 야, 예수님의 제자들 정신없이 그냥 뿔뿔이 다 흩어졌는데 이제 속 좀 차리고 다시 돌아오면 제자들 데리고 와서 돌문을 굴려야 되는 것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까, 다가갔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여인들 아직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의 무덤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걱정하면서 빌라도에게 이런 부탁을 했어요. 자기들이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기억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부탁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삼 절. 예수가 살아있을 때 자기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군인들을 무덤 앞에 배치시키고 지켜달라고, 그리고 그 무덤은 누구도 열지 못하도록 큰 돌로 막아달라고, 봉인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는데요, 좀 웃었습니다. 웃프다라는 표현 아시죠? 웃기지만 좀 슬펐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 지금 무덤을 향해 가고 있는 여인들 뿐만 아니라 예수의 많은 추종자들, 그가 한 말씀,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그 말씀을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분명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죽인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지금 예수님 그 무덤은요, 삼엄한 로마인들의 경비와 봉인된 돌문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걱정하면서 대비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인들, 어차피 가봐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거든요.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기록을 하고 있는 여러 복음서의 본문들은 우리는 공통적으로 거기에서 우리는 공통적으로 그 무덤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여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들은 다 같이 한결같이 슬픔과 고통, 안타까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저는 이 부활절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이런 상상을 하게 돼요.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와 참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모두 슬픔, 절망, 그리움, 아쉬움에 붙잡혀 있어요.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요, 우리들이 마치 이 여인들처럼 주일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모습과 같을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향품은 손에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예수님의 몸에 바르기 위한 것이고요. 하, 우리가 갔는데 예수님의 무덤은 돌로 분명히 막혀 있을 텐데 그 돌문 누가 옮겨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돌문 굴러가 있지 않으면 그냥 허탕치고 돌아올 텐데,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 교회로 나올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주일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에요. 이 날은 칠 일이 지나면 어김없이 우리에게 또 돌아옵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주일은 무한 반복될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게 될 거예요. 그렇게 돌아오는 매 주일 아침마다 우리는 일어나서 성경책 챙기고 향품과 같은 헌금도 준비해서 교회로 옵니다. 그런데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우리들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우리의 내면은 어떠한 모습인가요? 죽어 계신 예수님 만나러 오는 그러한 마음이 아닐까. 저는 우리 젊은 부부들 보면 참 대견하고 때로는 안쓰럽기도 합니다. 힘들어도 아침에 애들 깨워가지고 어깨에 둘러 들쳐업고, 뭐 교회 봉사에 대한 의무감도 있으니까 또 목사님이 일부 예배는 드리라고 그랬고, 그래서 아침부터 그렇게 일찍 아이들 깨워서 예배 드리러 옵니다. 의무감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한 주간 직장에서 열심히 힘들게 일하고, 아이고 주일에도 이거 일하려고 하는 것 같다 생각도 들고, 이번 주일은 그냥 부족했던 잠 좀 내가 충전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침, 주일날 아침 눈 뜨자마자 굳게 마음에 다짐을 하고 그냥 다시 눈을 감고 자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고삼 수험생, 또 취업 준비하는 청년들, 아유, 주일 예배 시간이라도 좀 빼서 한 자라도 더 공부하면 남들보다 더 잘 할 수 있을 텐데 마음에 이제 부담감도 있을지 몰라요. 교회 가면 만나기 껄끄러운 사람도 있고, 설교 들으면 괜히 혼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오히려 내 감정 소모하는 거 아니야 주일날, 일요일 불편한 마음도 있을지 몰라요. 여러 해결되지 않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답답함을 가지고, 그리고 슬픔을 가지고 마음 가운데 이, 하, 어떻게 하지? 어저께랑 똑같, 지난주랑 똑같은 마음인데, 그러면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연 없는 사람이 없다고요. 예수님 부활하신 주일 아침 교회를 향해 오는 지체들 가족마다 다들 이러한 사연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의 모습이 마치 무덤에 계시는 예수님 만나러 가는 여인들과 같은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돌로 굳게 닫힌 무덤에서 서성이다가 야, 이거 그냥 허탕치고 돌아가면 어떻게 하지? 여러분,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이렇게 말하면서 아침에 일어나고 운전대를 잡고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애들 깨워서 교회 나올 준비를 할 때가 있어요. 답답한 내 마음, 이 내 마음 내면의 이 돌문을 도대체 누가 굴려줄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가서 예배하면 지난주나 똑같을 텐데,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죽음에 대한 것은 잘 기억하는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그 약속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못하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언젠가부터는 마음도 좀 접었어요. 아유, 그래, 돌문으로 좀 막혀 있어도 그 근처에 가서 좀 즐겁게 있다 오면 되잖아. 친구들 만나서 즐겁게 밥, 맛있는 밥도 좀 먹고, 교회 가까운 롯데월드에 가가지고 쇼핑도 하고, 새내시장 가서 장도 좀 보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문이 어느샌가 우리에게 아무렇지 않게 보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식 후 첫날, 첫 부활주일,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 무엇을 목격합니까? 사 절 말씀 보세요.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눈을 들어 본즉 심히 크더라. 아멘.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인들은 깜짝 놀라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었던 큰 돌이 굴러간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이 대목에서 제 눈에 아주 인상적으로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심히 큰 돌이에요. 웬만해선요, 장정들이 들러붙어도 도저히 옮길 수 없는 그 큰 돌이 치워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돌을 누가 옮겼습니까? 이 여인들이 옮겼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일 우리의 기분, 우리의 상황, 걱정, 불안이 있다고 돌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까? 그런 것과 상관없이 돌은 굴러간 거예요. 우리는 자꾸 정서적인, 감정적인, 심리적인 의지와 노력으로 그 돌을 굴려내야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 마음에 있는 걱정, 근심, 불안함, 초조함, 주일 아침 교회에 나오는 우리의 기분이 이러한 것들 큰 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변하지 않으면 오늘 예수님 내가 못 만날 텐데, 무덤도 그냥 계속해서 큰 돌로 막혀져 있을, 있을 텐데 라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 우리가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 이 공간에 하얀 십자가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아, 우리 목사님은 거짓말 안 해. 저를 신뢰하는 분들은 예라고 아마 대답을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디에요? 제 눈에 안 보이는데요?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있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시죠? 제가 어저께 미리 갖다 놨거든요, 여기에. <laughs> 어저께 밤중에 제가 갖다 놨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이 공간 안에서도요, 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지 못하고 볼 수 없다면 우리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얀색 십자가가 있다는 게 거짓입니까? 사실이잖아요. 예수님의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인정하지 않는다고, 내가 믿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하지 않은 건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은 건가요? 주일 교회 오는 게 막 썩 내키지가 않고 내 감정이 좀 불안하고 그리고 내 예배 드릴 그런 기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돌문은 굴러갔습니다. 돌문은 굴러갔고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인들도 끝까지 슬픔과 걱정 가운데 무덤을 향하여 걸어가요. 하지만 그들의 심리나 정서적인 상태 상관없이 그들의 눈에 들어온 광경이 있는데 이미 돌문이 굴러간 거예요. 내 기분이 어떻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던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었던 그 돌은 역사적으로 실제적으로 치워졌습니다. 돌은 굴러간 거예요. 우리가 믿든 믿지 않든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굴러간 돌, 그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돌은 굴러갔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예요, 여러분? 사 절, 눈을 들어 본즉입니다. 우리는 눈을 들어서 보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해야 할 건 눈을 들어서 목격하는 겁니다. 계속 땅을 바라보면서 근심과 슬픔 가운데 걸어갔던 이 여인들, 예수님의 무덤 가까이 다가갔을 때 눈을 들어서 바라봅니다. 우리도 고개를 들어서 보면 심히 큰 돌이 굴러가 있는 장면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아유, 예수님의 부활 그냥 덮어놓고 믿으라고 그런다면 이게 강요 아닙니까? 저는 믿고 싶지 않아요. 여기 터무니없는 판타지 같은 걸 믿으라고 한다니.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요, 얼마든지 다양한 객관적, 역사적, 성경적 근거들, 부활의 증거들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요, 수없이 많은 학자들과 역사가들이 변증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믿는다고 사실이 되는 겁니까? 믿어서 사실이 되는 건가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실을 믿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거짓을 믿어서 사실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믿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다시 살아나심, 그 사실을 믿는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여인들 오 절 말씀 가서 보면요, 무덤에 들어가는데 이러한 광경을 보고 놀라요. 흰옷을 입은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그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라고 합니다. 부활절 우리가 보고 들어야 되는 소식, 이 천사가 여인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가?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이곳을, 무덤 비어있지 않은가.
여러분, 그런데 팔 절을 보면 보고 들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여자들이 몹시 똘라 널면서 떨며 나와 어떻게 합니까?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부활절뿐만 아니라 매 주일마다 한 가지 사실을 듣고 보게 됩니다. 돌문이 물러, 돌문이 굴러간 빈 무덤, 그리고 죽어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지만 첫 부활절 여인들처럼 여전히 도망하고 아무에게도 아무 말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놀라서 떨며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믿는 이 사실을 과연 세상이 믿어줄까? 어떻게 반응할까? 불안해서 그래요. 아니면 내가 아직도 부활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거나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그 부활을 선포하고 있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끄럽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 맞습니까? 직접 목격하진 않았지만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목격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선포하고 증거하고 입증을 해야죠. 내 말 듣는 대상이 그것을 믿고 믿지 않는 건 다른 문제입니다. 그것 상관없이 내가 무언가를 분명히 똑똑하게 목격을 했다면 그 목격한 바에 대해서 우리가 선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보이세요? 다시 한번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죽어있는 예수님 만나러 가는 여인들처럼 주일 아침 누가 저 돌문을 굴려줄까 걱정하며 근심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찬양 가운데, 말씀 가운데 우리의 고개를 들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돌문은 벌써 굴러갔고요, 무덤은 이미 비었으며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돌문은 벌써 굴러갔고 무덤은 이미 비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우리들은 목격자들이에요.
더 이상 떨거나 놀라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서워 도망치고 아무에게 아무 말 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절 매 주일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세상에 나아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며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찬양이 될 텐데 이 찬양을 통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